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이제 다 함께 일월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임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내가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방학 동안에 모두 계획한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예배를 준비해 주시는 목사님과 선생님들께 축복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코로나십구로 인해 동네 골목길에 어린이들이 좀처럼 보이지 않는 때가 있었습니다. 학교 등하교도 없고 학원도 가지 않아서 그야말로 어린이들의 모습은 집안에 꽁꽁 숨겨져 있던 때가 어, 작년에 많이 있었죠. 그러던 중 저는 언젠가 골목에서 어린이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초등 일, 이 학년처럼 보이는 학생들 한 서, 어, 두세 명이 싱싱카를 끌고 아주 제잘거리며 골목을 누비고 있었습니다. 몇 개월 만에 동네 골목에서 어린이들을 보는 건지 저는 너무나 반가운 마음에 마치 자석처럼 이끌리듯 아이들에게 다가가 이야기를 붙였습니다. 유독 한 친구가 눈빛을 반짝거리며 이런저런 질문에 대답을 잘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얼마 전 동네 골목길을 올라오는데 그때 그 친구들 중에 형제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볼이 빨간 채 여전히 싱싱카를 끌고 골목을 누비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제게 대답을 다 잘해주었던 그 형제 중 동생이 얼른 저를 알아보고 인사를 건네왔습니다. 올해 자신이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된다면서 귀여운 티엠아이를 제게 들려주었습니다. 반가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마치고 돌아가려는데 제가 집으로 돌아가는 골목길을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들은 길을 상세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셔서 저쪽 골목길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 기-, 이야기대로 저는 한 블록 정도 내려오다가 어, 궁금해서 뒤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두 형제는 싱싱카를 손에 든 채 멈추어 서서 저를 계속 지켜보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자신들이 가르쳐준 길을 저 아줌마가 잘 찾아가는지 내심 궁금해하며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손을 흔들어 인사를 하고 친구들이 알려준 골목길로 쏙 들어갔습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왜 설교 시작에 하는가? 이 친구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싱싱카를 멈추고 저 아줌마가 길을 잘 찾아가나 끝까지 저를 지켜보고 있던 그 형제들의 모습이 생각날 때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데. 그렇게 저는 그 어린이들에게 복음에 빚진 마음으로 그 얼굴들을 그 후로도 종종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이 영화나 티비, 드라마를 통해서 들어본 사랑 이야기들이 여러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나 하는 그런 러브 스토리들을 여러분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 아, 그러니까 나쁜 쪽으로가 아니라 순수하고 감동적인 쪽으로의 그런 사랑 이야기들 말입니다. 종종 우리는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피부가 문드러지는 한센병 환자들이 사는 소록도에 이십 대 처녀의 몸으로 건너와서 팔십 세 할머니가 될 때까지 평생을 헌신한 프랑스에서 온 두 수녀님의 이야기. 평생을 말도 음식도 문화도 다른 선교지에서 헌신하다 모국으로 돌아갔지만 내가 죽으면 다시 그 선교지 땅에 나를 묻어달라고 말하셨던 선교사님들의 그 이야기. 우리는 종종 우리의 마음을 먹먹하게 하는, 우리의 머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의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대체 이런 사랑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clears throat> 때로 우리는 우리 곁에 있는 가족들, 엄마, 아빠, 동생, 친한 친구들조차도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할 때가 정말 많은데 말이죠. 그러한 놀라운 사랑, 어, 전혀 다른 차원의 사랑과 같은 그런 사랑은 과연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그 사랑의 수원지와 같은 말씀을 오늘 우리 함께 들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것, 우리의 성격이 원래 착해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원래 엄마를 닮아, 누구를 닮아 사랑이 많은 성품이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큰 수원지가 되어 우리를 향해 그 사랑이 흘러들어와 우리를 가득 채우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만큼 어떻게 사랑하셨다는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크기가 오늘 말씀에는 이처럼이라는 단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도대체 이 이처럼이 얼마만큼인 것이라는 것인가?
하나뿐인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만큼이라고 합니다. 하나뿐인 독생자가 십자가에 달려 수치와 죽음을 당하기까지 그를 내어주신 만큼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 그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만큼의 사랑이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단 하나뿐인 정말로 소중한 무엇인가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것을 누군가에게 쉽게 내줄 수 있을까요? 그것도 나와 친한 사람도 아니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저주하고 나를 향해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사람에게 내게 하나뿐인 가장 소중한 것을 줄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의 인간적인 힘과 의지만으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은 하나뿐인 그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기까지 그만큼의 이처럼의 사랑이라고 말씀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경천교회 청소년팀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그 사랑이 먼저 우리를 향해 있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수원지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해 먼저 흘러오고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요 라는 고백을 드리기도 전에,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특한 일을 한 가지라도 할 수 있기도 전에, 아니, 우리가 아직 하나님께 등을 돌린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의 완전하고 조건 없는 사랑이 이미 먼저 우리를 향해 흘러오고 있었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여러분과 저를 향해 흘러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싱싱카를 열심히 타고 다니는 그 어린이를 향해 흘러오는 사랑이라는 사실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성령을 통하여 먼저 우리의 마음에 가득 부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굽이쳐 흘러 온 세상을 향해 우리 곁에 허락하신 이웃과 가족과 친구들을 향해 더 널리, 더 널리 흘러 흘러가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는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못 잊어하고 사랑하는 까닭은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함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는데 누가 너를 정죄하리요? 욕되게 하리요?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는데 누가 너를 정죄하리요? 욕되게 하리요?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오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내어주셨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하나님을 향해 등을 돌린 죄인이었을 때 먼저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마음 깊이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온 세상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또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그 사랑을 한 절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의 구원이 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완전하고도 무조건적인 사랑을 마음에 품고 나도 그 사랑을 힘입어 누군가에게 사랑을 흘러보내는 자로 이 한 해를 살아가기를 희망하는 오늘 예배드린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임재 안에서 내 영혼 주의 얼굴 보네. 그 사랑의 날개 아래에서 내 영혼 회복함을 얻네. 주의 임재 안에서 주의 얼굴 보네. 그 사랑의 날개 아래에서 내 영혼 회복함을 얻네. 내 주님만 사랑해요. 내 주님만 경배해요. 나의 맘 주께 정했으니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주의 임재 안에서
주의 임재 안에서 내 영혼 주의 얼굴 보네. 그 사랑의 날개 아래에서 내 영혼 회복함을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임재 안에서
주의 임재 안에서 내 영혼 주의 얼굴 보네. 그 사랑의 날개 아래에서 내 영혼 회복함을 얻네. 내 주님만 사랑해요. 내 주님만 경배해요. 나의 맘 주께 정했으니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내 주님만 주님만 사랑해요.